저는 엄마 때문에 이혼합니다. 가난하게 자라서 엄마는 늘 그 사실을 제게 미안해하며 살아오셨어요. 형편 좋은 집으로 시집가던 날에도 엄마는 축하보다 사과를 먼저 하셨습니다. 그때의 저는 잘 사는 집에 들어간다는 생각에 고개 숙인 엄마의 모습을 외면하고 말았어요. 결혼 후 제 삶은 자연스럽게 남편과 시댁 중심이 되었고 엄마는 늘 뒤로 밀려나 있었습니다. 결혼 5년 차에 엄마가 유방암 1기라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다행히 초기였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동안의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러워졌습니다. 그래서 그날 이후로는 엄마 병원에 갈 때만큼은 늘 함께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엄마 병원 일정과 피할 수 없는 일정이 겹쳤고 이번 한 번만큼은 남편에게 부탁했어요. 그날은 당신이 엄마와 함께 병원에 좀 같이 가달라고요. 남편은 바쁘다는 말만 남긴 채 끝내 함께 가지 않았고 저는 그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. 그날 엄마는 아무 말 없이 혼자 병원에 다녀오셨어요. 그리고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. 남편이 바쁘다던 그 시간에 거래처 사람들과 골프 약속이 있었다는 사실을요. 그 사실을 알았을 때 제 마음은 조용히 완전히 식어버렸습니다. 자기 엄마였어도 과연 그렇게 했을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. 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크게 다퉜고 저는 참아왔던 말을 모두 쏟아냈습니다. 며칠 뒤 이 일로 싸웠다는 걸 시부모님도 알게 되었고 사실 그대로 말씀드렸지만 돌아온 말은 그만한 일로 부부가 왜 싸우냐는 말뿐이었습니다. 그 순간 확실히 알았습니다. 이 집에서는 엄마의 외로움도 제 마음의 상처도 중요하지 않다는 걸요. 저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고 조용히 짐을 싸서 집을 나왔습니다. 버스를 타고 엄마에게 내려가는 동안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. 내가 결혼한 후 엄마는 얼마나 외로웠을까요? 평생 저 하나 바라보고 살았을 엄마를 저는 결혼이라는 이유로 혼자 두고 살았습니다. 그렇게 보낸 결혼 5년이 너무 아깝고 너무 부끄러웠어요. 그래서 결정했습니다. 저는 이혼합니다. 더 이상 저는 엄마를 혼자 두지 않겠습니다. 제가 이혼할 수밖에 없는 인생 사연에 공감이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